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언어 논리 공부 방법에 대한 부분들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쌤이 이제 작년에 항공준사관 학생들을 좀 가르치면서 합격생들의 좀 패턴, 자, 이런 친구들이 좋은 점수가 나온다더라, 습관이나 이런 부분을 좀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올해도 이런 부분을 여러분 좀 알려드리고자 좀 영상을 좀 시리즈별로 좀 촬영을 하고 싶어서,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언어 논리라고 보시면, 자, 간부 선발 도구에서 언어 논리라고 하시면 이제 여덟 문제가 여러분들 이제 어휘 형태 문제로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열일곱 문제 정도가 이제 지문 형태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실 어휘 문제는 우리가 암기형 문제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고요. 암기형 문제. 그 다음에 요 지문 문제는 비암기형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여러분 어휘 문제는 내가 이런 지식적인 이런 부분을 갖고 있지 않으면 절대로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암기형 문제, 그 다음에 지문 문제는 다 지문 안에 답이 들어있기 때문에 비암기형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시간 관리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이 열일곱 문제를 굉장히 빠른 시간에 풀어주셔야 되는 게, 합쳐서 총 스물다섯 문제가 출제가 되지만 시간은 여러분 몇 분 안에 푸셔야 되죠? 이십 분 안에 푸셔야 되기 때문에 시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과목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과연 언어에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이유는 바로 어떤 부분이냐면, 자, 언어 논리에서 지문 형태의 여러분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바로 첫 번째는 바로 이해입니다. 이해 과정을 여러분 잘 수행해 주셔야 돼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시선 처리예요. 자, 요 두 가지 좀 설명도 드릴게요. 이해는 뭐냐면, 자, 여러분들이 내가 이해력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어떤 이 이제 문제가 발생하냐면 읽은 곳을 또 읽고 있다. 바로 일 번에 해당하는 문제가 부족한 친구들입니다. 자, 읽은 곳을 또 읽고 있어요. 자, 왜냐하면 이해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읽었던 곳을 계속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두 번째, 내가 읽었는데도 지금 중반 부분 말씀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는 어떻게 넘어갔어요. 근데 중반이랑 말경을 내가 읽어봤더니 내가 지금 뭘 읽고 있고 있지? 이렇게 여러분은 반문하게 되는 거. 내가 지금 뭘 읽고 있, 있는 걸까? 그렇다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가 가다가 끊긴 거죠. 중간에 이렇게 가다가 끊긴 거거든요. 바로 이 부분도 이해 부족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당연히 이해력을 올리는 방법을 이제 연습을 하시면 이 부분에 읽었던 곳을 여러분 또 읽지 않으면 시간이 그만큼 세이브가 되겠죠. 당연히 내려가겠죠. 자, 시선 처리는 뭐냐면, 자, 여러분들 지문을 읽으시고 나서 바로 이제 여러분 선지 답을 고르는, 답을 고르는 과정이잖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문제를 봤을 때 일 번을 읽었어요. 어, 근데 일 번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근데 처음부터 봅니다. 근데 일 번은 중앙에 힌트가 있었어요. 자, 중앙에 힌트가 있는데 나는 처음부터 보고 있는, 왜 그런 거죠? 바로 시선 처리에 오류가 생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처음에 여러분들 처음에 이해하실 때 정확하게 읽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단서를 찾아가면서 읽으셨다면 두 번째 시선 처리할 때 아, 일 번 선지를 읽고 나서 바로 올라가지 않았을까요? 그 위치로? 맞습니다. 그래서 앞에 선행 과정이 이해 부분이 워낙 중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시선 처리는 그 나중이에요. 자, 둘 다 다 중요하지만 얘는 이제 실질적인 문제풀이를 위해서 중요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문 분석하는 과정은 바로 첫 번째에 해당하는 부분을 가장 많이 할애하시고 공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쪽 부분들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이해력을 키우기 위해서 해야 되는 부분들은 이제 이 부분을 좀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분들 그 생각에 사고의 상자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이 상자 안에 계속 눌러 담으면서 읽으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그 상자가 엄청 큰 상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들의 그 갖고 있는 상자는 아무리 크게, 크게 키우려고 해도 한계가 있어요. 그 이유는 단기 기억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문 하나를 읽을 때 내가 많은 걸 외우려고 이렇게 많은 데이터를 넣으려고 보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그래서 최소한의 상자를 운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눌러 담을 때 어떻게 눌러 담아야 돼요? 최소한의 단서를 눌러 담아야 되죠. 그래야 차곡차곡 몇 개 단어를 가져가 내가 외우지 않았는데도 몇 개 단어로 그냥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좀 저는 좀 몇 칸을 그렸죠? 아홉 칸 그렸죠? 아홉 칸. 아홉 칸을 그렸는데 이 아홉 번째까지 단어에 들어가려면 그만큼 여러분들이 수많은, 여러분 지문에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이 지문에 정말 우선순위로 베스트 아홉 개에 해당하는 단어만 넣으셔야 되죠. 그러니까 불필요하거나 그 다음에 핵심어가 아닌 내용들 여기 들어가면 그만큼 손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고의 상자에 중요한 단어들 우선순위로 넣어주시면서 읽어주셔야 돼요. 이게 바로 첫 번째 해야 될 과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 그래서 이해 과정 위해서는 눌러 담으면서 이해, 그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서 눌러 담으면서 읽는 방법을 여러분들 계속 함양을 하시는 게 좀 중요하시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행동 강령을 좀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해 주셔야 되냐면, 자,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지문을 꼼꼼하게 읽어야 된다. 꼼꼼하게 읽어주셔야 돼요. 이 부분이. 자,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러니까 문제풀이에 여러분 초점을 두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시선 처리 문제풀이 가실 때는 여기서 중요한 행동 강령은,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또 따로 있어요. 어떤 거냐면, 자, 문제를 내가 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되돌아간다는 것을 굉장히, 되돌아가는 거, 되돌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자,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들 생각에서는 아, 지문을 빨리 읽고 빨리 답을 찍어서 넘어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자, 읽으시고 나서 여러분들 일 번을 봤을 때 긴가민가 하지만 그럼 그래 맞는 것 같아 하면 맞고 찍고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오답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확인차, 재확인차 다시 지문으로 올라가죠. 이 올라갈 때 이 올라가는 것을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어, 선생님 많이 올라가면 그만큼 시간이 지연이 되잖아요. 자, 여러분들 시선 처리 말씀드렸죠. 자, 답이 이쪽 중앙 부분에 있는데 첫 번째를 보고 있는 나를 이제 반성하셔야 되지 올라가는 걸 반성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그 위치에 바로 읽어서 풀어주시는 거는 굉장히 잘하는 겁니다. 맞죠? 여러분은 이 언어 푸는 게 어, 뭐냐, 소멸성으로 휘발성으로 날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도 듣기평가 같은 거 아니잖아요. 듣기평가는 내가 다 들은 다음에 다 외워서 풀어야 된다. 되는 부분이 있지만 이 언어 같은 경우에는 다 지문이 쓰여져 있기 때문에 어차피 봤던 것도 봐, 봐도 돼요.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위치를 여러분 잘 시선 처리. 자, 답이 중앙 부분에 있는데 첫 번째 보지 않았는지, 답이 마지막 부분에 지금 단서가 있는데 중앙 부분을 보지 않았는지, 이 시선 처리 연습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지. 여러분들 문제 풀기 위해서 막 되돌아가는 두려워해서 최대한 지문은 적게 도, 돌아가고 문제 풀이만 급급하면 이것도 여러분들이 실력이 많이 안 오릅니다. 그래서 이 앞서 말한 이해와 시선 처리를 여러분 같이 해주시는 게 아니라 이해 선행 과정, 얘 먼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선 처리 그 다음에 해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문, 이거는 볼게요. 이거는 지문 분석이, 얘는 문제풀이입니다. 문제풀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처음에 지문 분석부터 앞에 일 번부터 여러분 철저하게 주셔야 그 다음에 문제풀이로 넘어갈 때 그만큼 수월해지거든요. 그래서 쌤도 학생을 가르칠 때, 처음에 가르칠 때 무조건 첫 번째부터 먼저 중요하다 말씀드려요. 지문 분석이 제일 중요하다. 지문 분석 두 달, 세 달 해도 상관없으니까 이것부터 하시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로 하나하나 넘어가는 거를 권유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조로 여러분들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이유 당연히 이해 부분에서 내가 부족하니까, 그 다음에 시선 처리를 내가 잘 못하니까, 이 두 가지거든요. 이 두 가지만 여러분 해결이 되시면 여러분이 지-, 지문 분석도 완벽하게, 문제풀이도 완벽하게, 시간도 그만큼 세이브가 분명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요렇게 여기까지 여러분들 설명드리고, 저희 이제 군뜨 연구소에서 여러분들 이제 항공준사관 대비로 지금 이제 과외 모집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교재, 그동안 여러분들이 이제 십구 년부터 항공준사관 패턴을 정리해서 여러분들 교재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교재와 과외 문의 또 혹시 신청하신 친구들은 아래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군뜨였습니다.